예, 꽉 조이시면 됩니다.
이거
예, 예, 그, 그래 보시면 돼요. 반대쪽도요.
이거 이걸 다리에 한다고?
예, 예, 배, 배요, 배, 배, 예.
아니요, 배에 들어가시면 돼요.
예, 꽉 조이시면 됩니다.
헐렁헐렁 하시면 안 되고 세게요.
예.
예.
타이트하게 아주.
그 다음에 손은 그 위에 잡으시면 되고요.
손 여기 위에.
이 과정이 많구나 이게.
안 다치기 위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벨트 매는 겁니다.
그 다음에 이거 그 뒤에 보시면 밑에 건 배, 배에다 붙여, 붙여가시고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저거하고 저 반대쪽.
나는 왜 무릎이 없지?
아, 그 요 밑에 해도 되고 위에 해도 되는데
아, 그러네.
예.
길이 이제 길이 따라 좀 맞춰서 하시면 돼요.
이걸 이거를 아 이거 이건가 보다.
예, 예, 예. 저 보였어요, 저쪽에.
이거를 이렇게 어.
이게 무릎이 없으니까 이게 좀 저기 하다.
발에, 예.
다리만, 다리만 잘 걸치고 있으면 괜찮습니다. 안 그러면 불, 만약에 또 불안하다 느끼시면 다시 하셔도 됩니다.
그 팔, 팔요, 자.
지금 약간 그 속도 안 빨리 하, 빠르게 해놨어요. 바람 약간 빨리 했으니까.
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?
예, 예, 예.
어, 엄청 덥다 이 안에.
똑같이.
씨.
예.
똑같이. 하시고 팔. 예.
예, 됐습니까?
자, 지금 어, 어린이날인데 이거 뭐 아버님들이 더 재밌게 타시려고 오신 것 같은데요.
예.
<laughs> 어리, 알겠습니다.
재밌게 해주세요.
재밌게 타십시오.
예, 예, 고맙습니다. 아!
바람 넣어야 돼.